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 독립 후 십 년 만에 내 집 마련을 했다. 그해 이월은 잔인할 만큼 많은 일이 있었다. 셀프 이사, 교통사고, 직장이직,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일어났다. 새 아파트로 이사를 한다는 설렘은 생각할 수도 없었다. 처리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다. 이월 십일 아파트 줄눈 시공을 살펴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만 교통사고가 일어나고 말았다. 쾅 하고 차 뒤편에서 소리가 났고 한순간이지만 머리가 멍해졌다. 이사 준비로 병원에 입원하지 않으려고 했으나 허리에 통증이 심해져 결국 입원을 하고 말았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설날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입주 날짜를 멍청하게 그 기간으로 잡고 말았다. 그러다 보니 입주 청소 구하는 것이 힘들었고 심지어 입주 청소 확인도 병원에서 전화와 문자로 처리했다. 고맙게도 친구가 바쁜 일정에도 도움을 주었다. 셀프 이사를 하기로 했기에 그 비용 절감으로 입주 하루 전날 베이크아웃을 했다. 아파트 입주 전에 공동계약으로 최소한의 것을 하였는데 바로 줄눈과 블라인드 추가였다. 청소는 나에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다. 사실 나는 내 집 마련이라는 목표가 딱히 없었다. 그럼 왜 어떻게 집을 마련하게 되었냐고? 이천십칠 년 구월 직장을 옮기게 되면서 부모님과 함께 살 집을 구하게 되었다. 지금은 어쩌다 보니 고양이 두 마리와 혼자서 살고 있다. 그 시기에는 전세와 매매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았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일월 준공 예정인 아파트 분양권을 사기로 했다. 아파트 구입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탁 트인 전망과 차도에 가깝지 않은 조용한 공간을 원했다. 독립 후 첫 번째 집인 원룸에서 오 년간 거주할 때 차도 바로 옆이어서 정말 너무 시끄러웠다. 두 번째 전세로 얻은 투룸 빌라에서 오 년간 거주할 때는 주변이 식당가여서 매일 음식 냄새와 소음으로 힘들었다. 그래서 나는 정말 조용한 공간에서 살고 싶었다. 다 지어진 집이 아니라 아직 짓고 있는 집이기에 최대한 내가 원하는 고층으로 계약을 하였다. 감사하게도 공인중개사님이 아파트 측의 허락을 받고 올라가 고층 뷰를 사진으로 찍어 보여주셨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그 순간 나는 진짜 어른이 되었다. 세대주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책임이 따르기 때문이다. 첫 번째 관문은 대출을 내가 어디까지 받을 수 있냐는 것이다. 나의 경우에는 집 가격의 칠십오 퍼센트까지인 주택담보 디딤돌 대출이 가능했다. 생애 첫 주택, 주택청약 통장으로 이율을 좀 줄일 수 있었다. 하지만 이 대출을 받기 위해 엄청난 서류를 준비해야만 했다.
회사 연차도 쓰고 서류 제출을 하고 빠진 서류는 다시 준비하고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대출 이자를 적게 내기 위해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했다. 물론 이 과정은 엄청 힘들었다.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건 좋은 일이다. 하지만 나는 이제부터 십오 년간 은행에 원금과 이자를 갚기 위해 아파서도 안 되고 실직도 해서는 안 되는 튼튼한 직장인으로 살아남아야만 한다. 이때부터 아마 운동을 더 하게 되었을 것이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바꿔본다면, 이자를 월세라고 생각한다면 괜찮은 조건인 것 같다. 십오 년 뒤에는 온전한 내 집이 되니까 말이다. 첫 해부터 대출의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은 짓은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미친 짓이었다. 은행에서 첫 해는 이자만 갚아도 돼요 라고 권해줬음에도 불구하고 호기롭게 원금도 낼게요 라고 한 내 자신 정말 미쳤었다. 진짜 진심으로 돈 없어서 죽을 뻔했다. 왜 힘들었냐면 새로 들어가는 집에 모든 가전과 가구를 새로 사야만 했기 때문이다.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침대, 책상, 식탁 등 이 모든 것들을 멍청하게도 천천히 준비하지 않고 한꺼번에 미래의 나에게 갚으라고 사고만 것이다. 물론 모든 것을 새로 사야만 했기에 셀프 이사가 가능하긴 했다. 내 차와 친구 차로 세 번 왔다 갔다 한 것으로 끝냈으니 말이다. 셀프 이사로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때 마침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고 있었기에 가능했다. 가지고 있던 많은 옷과 책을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를 했고 그러다 보니 나에게 남는 짐이라곤 고양이 용품, 책과 약간의 그릇과 옷, 그리고 작은 소파, 티비, 침구류가 전부였다. 그때 당시 들었던 생각은 내가 살아가는 데에 그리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었다. 지금은 그때에 비해 모든 것이 많아졌다. 이사하는 날이 새로운 직장 첫 출근 날이라서 직장이 집 근처라 이삿짐을 한번 옮기고 출근을 하였다. 퇴근 후 마저 이삿짐을 옮기고 짐 정리를 하였다. 이삿짐이 얼마 없어서 그런지 세 시간 만에 정리가 끝났다. 아직 가전과 가구가 하나도 도착하지 않았기에 맨바닥에 이불만 깔고 잠을 잤다. 잠자리가 바뀌어서 피곤하지만 잠을 쉽게 이루지 못했다. 아파트에 입주를 하면 내 집 마련이 끝일까? 전혀 그렇지 않다. 새 아파트에는 아파트 하자라는 큰 산맥이 있었다. 공장식으로 집을 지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하자가 많았다. 그래서 새 아파트는 뽑기 운이 좋아야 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다.
하자에는 벽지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종류가 많다. 또한 하자 신청을 한다고 해서 바로 보수가 되는 것도 아니다. 입주하고 일 년 넘게 하자 보수를 할 각오가 필요하다. 특히 나 같은 경우에는 욕실 타일이 한두 개 금이 가더니 나중에는 다섯 개 넘게 금이 가기 시작했다. 알고 보니 아파트 전체가 타일 공사가 잘못되었던 것이다. 결국 일 년 육 개월 만에 욕실 타일 하자 보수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 그때의 소음과 먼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집이라는 곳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공간이다. 나처럼 집에서 잘 나가지 않는 사람은 더욱 그렇게 느껴진다. 그렇다면 나에게 집은 어떤 의미일까? 딱 하나만 대답하라면 가장 나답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지금의 집을 마련하고 가장 좋았던 순간은 고양이들이 아침 햇볕을 쬐고 행복해할 때였다. 예전 집은 서향에 가까워서 오후가 돼서야 햇볕이 들어왔다. 그래서 집 구할 때 나의 선택지는 남서향보다는 남동향이었다. 아침 해를 보고 싶었기 때문이다. 집이 생겨 나에게 생긴 변화가 또 있는데 요리를 자주 하기 시작했다. 주방의 공간이 넓어지니 요리가 즐거워졌다. 예전에는 운동 후에 그냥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걸 사왔다면 지금은 내가 먹고 싶은 걸 만들어 먹는다. 공간이 주는 행복이란 이런 것인가 보다. 내 집이 생긴다는 건 큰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일이지만 나만의 공간에서 느낄 수 있는 행복과 안정감이 나를 편안하게 해준다. 이 공간에서 나와 고양이 두 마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나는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요리를 하며 좋아하는 책을 읽고 게임도 하면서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할 것이다.